제 사연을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얘기하기 전에 이 두 명 중에서 누가 제일 리액션이 좋았습니까?
어, 질문을 많이 던져주시고 제가 할 이야기를 많이 만들어주신 로브님.
음,
네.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아, 제 접니까?
일단, 네, 일단 이 사연이고요.
네.
네,
어, 네.
병, 병풍입니다.
어 사실 네, 사실 우리 카노 씨 같은 경우에도 되게 집중하면서 듣는 척은 많이 했어요. 네,
아, <laughs>
형님.
보니까 눈동자 많이 흔들리고 있더라고요.
네.
아, 형님. 오늘 진짜 집중했습니다.
아, 그래요.
진짜요.
네.
눈동자 흔들리는 거는 와, 다음 질문 던져야 되는데 무슨 질문을 하지?
네. 아, 근데 집중하다 보면은 사실상 질문이 막 각 생겨요. 네.
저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형님.
본인은 영광이지만,
여기서는 쓸모없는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왜냐면 우리도 영광이어야죠, 같이.
아,
<laughs>
제목은 주취자예요.
주취자.
주취자가 뭐죠?
술 취한 사람.
네.
어, 그렇습니까?
<laughs> 너 뭔가 주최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려고
네.
네, 주취자, 주.
그랬지.
그건 주최자.
주최자.
아, 다르구나.
주취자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제보해 주신 사연자분입니다. 제가 작년에 직접 겪은 일입니다. 때는 초겨울이었어요. 저는 그 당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는 헬스장에서 카운터 알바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오전 열한 시 반까지 오픈조였어요. 그날은 전날 저녁까지 비가 내려서 유독 춥고 겨울인데도 축축한 그런 새벽이었습니다. 새벽이어도 어두컴컴한 겨울 첫자락, 이상하게 유독 일 나가기 싫은 날이었어요. 겨우 세수만 하고 알바 시간이 아슬아슬해져서 집을 나섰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동수가 많은 곳이 아니라 단지 내 간격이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인지 꽃나무들이 많고 화단이 큰 편이었죠. 사람들이 쉬어가는 벤치도 많았고요. 종종 주민들이 늦은 새벽까지 벤치에 앉아 맥주를 마시거나 이른 새벽에 운동하는 모습을 보긴 하지만 아직 추위에 적응이 안 된 초겨울에는 거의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파트 단지 아니라 안전하니 무서웠던 적은 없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을씨년스럽더라고요. 알바 시간도 촉박하니 차라리 좀 뛸까? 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그런지 걸음을 빨리 걷는데 무언가 제 시야에 거슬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헬스장을 가려면 아파트 후문으로 나가야 했는데 저희 아파트 후문은 긴 나무들이 줄지어진 산책로를 지나야 나와요. 한마디로 나무밖에 없는 곳이죠. 산책로는 화단과 다르게 벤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사람으로 보이는 형태가 나무 사이로 보이는 겁니다. 정확히는 나무를 기대고 바닥에 앉아 있다고 해야 하나 고꾸라져 있다고 해야 하나 뭐 약간 그런 모습이었죠. 어둡고 조용한 산책로에 길게 뻗은 나무들이 그날따라 꼭 동화 속 마녀의 긴 손톱으로 보일 지경이었어요. 정말 겁이 났지만 일단 사람이 맞는지 확인부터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조심히 산책로를 지나며 미동도 없는 것을 가만히 주시하는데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사람이다. 푹 숙여진 고개, 길게 뻗은 다리 사이로 축 처진 두 팔. 저는 순간 술 취한 아파트 주민이 후문으로 들어오다 그대로 잠들었구나 싶었어요. 후문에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먹자골목이 있었거든요. 가끔 나무 아래 토를 해놓은 취객들을 몇 번 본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잠든 사람은 처음이었어요. 위험하게 이 추운 날에 왜 이기지도 못할 만큼의 술을 마신 거야? 저는 투덜거리며 일일이에 문자를 보내며 신고를 했습니다. 미동도 없는 남자를 주시하며 저는 다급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남자는 숨을 쉬고 있는지조차 모르게 꼼짝을 하지 않았어요. 입고 있는 옷과 헤어스타일을 보니 이십 대 후반 아니면 삼십 대 초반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피부가 하얀 편이었던 것 같아 보였죠. 말끔하게 생겼을 것 같은데 술버릇은 참 별로네 생각하며 저는 더 이상 남자의 상태를 확인하지 않고 헬스장으로 뛰었습니다. 그날은 결국 조금 지각하고 말았어요. 바쁜 일을 해결하고서야 확인한 핸드폰은 제 신고가 접수 완료되었다는 안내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경찰들이 알아서 해결했겠지 뭐 단순하게 생각하며 그 일은 금세 제 기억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유독 그날따라 자잘한 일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고요. 퇴근 후 커피숍에서 공부를 하고 해가 질 때쯤 집에 들어왔어요. 거실 소파에 누워 배달시킨 피자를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서 같이 티비를 보던 엄마가 갑자기 생각났다는 듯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맞다. 아침에 아파트 난리 났다? 어? 왜? 아니 글쎄 어떤 남자가 술 취해서 산책로에 쓰러져 잠들었나 봐. 막 경찰 오고 구급대 오고 난리가 아니었어. 어? 내가 출근할 때 신고했던 그 사람인가? 엄마가 신고했다는 제 얘기를 듣더니 화들짝 놀라시더군요. 너무 당황하며 놀라는 모습에 전 잘한 일인데도 잘못한 일을 한 것만큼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예, 너 당분간 후문으로 다니지 마. 아, 엄마 뭘 취객 가지고 난리야. 어우, 야, 그 남자 저체온으로 죽었단 말이야. 넌 그 시간에 무섭지도 않티? 무슨 여자애가 겁이 없어 정말. 아무튼 당분간 그쪽으로 다니지 마. 괜히 생각도 나고 막 이상하잖아. 헐, 정말 그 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럼 내가 죽은 사람을 봤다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자 순간 온몸에 닭살이 올라오고 등줄기가 찌릿하더군요. 솔직히 좀 충격이었어요. 사람 죽는 걸 처음 봤거든요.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요. 기분이 찜찜하고 조금 무서운 마음도 들었지만 그날은 엄마와 애써 다른 이야기를 나누며 떨쳐냈습니다. 사실은 엄마도 괜한 얘기를 한 것 같다는 반응이셨죠. 다음날 새벽 여느 날처럼 헬스장을 가기 위해 후문 쪽으로 향해 달리던 저는 순간 아차 싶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늘 나오던 시간에 집에서 나온 것이 화근이었죠. 도저히 정문으로 돌아갈 수 없는 시간이었어요. 그랬다간 오늘도 지각을 할 판이었죠. 잠시 제자리에 서서 고민하다 후문을 선택했습니다. 사실 이미 지나간 일로 길을 피해 다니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강도가 나타났던 것도 아니고 살인이 일어났던 것도 아니고. 하지만 역시 남자가 기대에 잠들었던 나무를 마주하자 기분이 좀 이상하긴 하더군요. 어쩌다 하필 비가 내려 유독 추웠던 날 여기서 그렇게 영원히 잠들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다행히 새벽 조깅을 하는 주민이 있어 생각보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 길을 지나왔습니다. 근데 그 남자의 죽음이 꽤 소문이 났나 봐요. 헬스장 회원들의 입에서 그 남자의 죽음이 꽤 여러 번 들려왔습니다. 그 남자를 더 이상 떠올리기 싫었던 전 없는 일도 찾아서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영수증 장부를 붙이는 일을 하고 있을 때 문자 하나가 왔습니다. 제가 한 신고에 대한 답변이었어요. 귀하의 신고건 몇 월 며칠 넘버 이구구이 지구대에서 출동하여 현장에서 종결 처리. 한참 이 부분을 여러 번 읽었던 것 같아요. 그냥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삶과 죽음이란 뭘까 싶고. 한동안 그렇게 우울함을 느끼고 산 것도 잠시, 사는 게 바쁘다 보니 자연스레 그 남자의 죽음이 기억에서 지워지더라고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제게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꾸 제 앞에 그 남자가 나타나요. 얼굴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던 그 죽은 남자가 처음으로 본 건 친구들과 한잔하고 들어오던 날 엘리베이터 안이었습니다. 분명 친구들과 헤어지기 전에는 멀쩡했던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순간 취기가 확 올라왔죠. 지하 주차장에서부터 올라온 엘리베이터 안에는 한 남자가 타고 있었어요. 평소 같으면 먼저 올라가시라고 말하거나 내려가는 척 했을 텐데 그날은 술이 취해서인지 그냥 올라탔습니다. 층수를 누르고 남자의 반대편에 서서 숫자만 올려다 봤어요. 그런데 자꾸 이상한 기시감이 드는 겁니다. 옆에 서 있는 남자의 의상이나 헤어가 어쩐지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낯이 익었어요. 남자는 저보다 한 걸음 정도 앞에 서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죠. 그 모습을 자세히 본 순간 술이 확 깨는 기분이 들더군요. 축 늘어뜨린 팔, 두툼한 후드, 와이드 블랙진. 제 기억 속 산책로에서 죽은 남자와 똑같았습니다. 그날따라 높은 층인 우리 집이 어찌나 원망스럽던지 최대한 옆으로 시선을 주지 않으려 노력하며 전 손에 든 핸드폰만 내려다보았습니다. 괜히 친구들에게 잘 도착했냐며 메시지도 보내면서요. 드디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집으로 제가 뛰다시피 걸었을 때도 남자는 미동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슬쩍 돌아보던 전 확신하였습니다. 저 푹 숙인 얼굴 각도 분명 그 남자였어요. 남자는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고 손을 뻗어 닫힌 버튼도 누르지 않았습니다. 엘베 문이 닫히자마자 저는 버뜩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화장실 가는 것조차 무서워 그날은 쉬지도 못하고 그렇게 거실에서 불을 켜고 밤을 지새웠어요. 분명 죽었다고 했는데 방금 내가 본 사람은 그럼 뭐지? 취해서 헛것을 봤나? 그냥 닮은 사람인가? 너무 많은 생각 때문에 머리가 정말 터질 것만 같았어요. 아침에 제 꼴을 본 엄마에게 한참 동안 잔소리를 듣고 전 피곤함에 지쳐 씻고 방에 누울 수가 있었죠. 그래, 그냥 닮은 동네 주민을 보고 내가 지레 겁먹은 것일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누웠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남자는 잊을만 하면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때와 장소도 가리지 않았어요. 제가 일하는 헬스장에서, 아파트 화단에서, 밥 먹는 식당에서, 극장에서. 날이 더워진 초여름이 되었을 무렵에는 보이는 주위가 더 짧아졌습니다. 이쯤 되니 제 착각이 절대 아니었죠. 이른 더위에 다들 옷차림이 얇아졌는데 그 남자만큼은 여전히 두툼한 후드에 블랙진이었으니까요. 정말 제게 지독한 스토커 하나가 붙은 기분이었어요. 불쑥불쑥 나타나 죽은 모습으로 제 주변을 맴도는 것이 슬슬 무서운 것이 아니라 화가 치밀더라고요. 엄마에게 털어놨지만 엄마는 그저 네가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것 같으니까 병원에 가보자는 말만 하고, 언니와 아빠는 그러게 왜 괜한 짓을 했냐고 그러고, 아니 근데 사람이 쓰러져 있는 걸 봤는데 어떻게 신고를 안 하나요? 하지만 정신이 피폐해지다 보니 점점 그 말들에 설득이 되더라고요. 내가 진짜 괜한 짓을 해서 이런 일을 겪는 걸까? 혹시 내가 너무 늦게 신고해서 죽었다고 원망하는 건가? 진짜 엄마 말대로 생각보다 내가 충격을 많이 받아서 헛것을 보고 진짜라고 착각하는 걸까? 병원도 가보고 무당도 찾아가 봤지만 속이 시원한 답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여전히 제 눈에 보입니다. 이제는 제 방 침대 밑에서 제일 자주 봐요. 죽은 모습 그대로, 제가 발견했던 그 모습 그대로 제 침대 옆 책상에 기대어 푹 수그러진 채 있어요. 스트레스 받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살이 칠 킬로그램나 빠졌습니다. 한 번은 남자를 향해 제발 꺼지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른 적도 있었지만 남자는 그런 저를 비웃듯이 더 자주 길게 제 방에 있다 가곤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 남자를 제게서 떼어낼 수 있을까요? 정말 미칠 것만 같습니다. 아, 알고 보니 이 죽은 남자 저희 아파트 주민도 아니었더군요. 이제는 길거리에서 술 취한 사람을 보기만 해도 치가 떨립니다. 차라리 해코지라도 해서 속 시원히 이유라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 남자 정말 제게 왜 자꾸 나타나는 것일까요? 이미 죽은 사람인데 빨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아니 아니 이제는 제가 무서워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오.
눈앞에 귀신이 보이기 시작하면 약간 주위 사람들이 야, 너 정신병원 가봐, 너 조현병이야, 이런 말 때문에 더 정신병이 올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쵸. 에, 너무 안 믿어주는 게 더 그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내가 내 눈앞에 아니 로브 지금 내 앞에 있잖아. 근데 카노가 아예 형님 있어요. 예, 있어요. 이제 좀 놔주세요 형님.
아, 속 터지죠.
막 이렇게 그 아는 척. 예. 그럴 때 갑자기 제가 과민반응하잖아요. 진짜 있다니까. 예 형님, 네, 이해해요.
이해합니다, 형님.
예, 이런 것 때문에 막 되게 미칠 것 같아.
있어요. 예.
제가 볼 때 이 사연자님은 애초에 아팠습니다.
애초에 아팠다고?
아, 아팠어.
아픈, 어.
애초에 귀신을 보던 사람이야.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느낌이 그런 게 이게 최초가
어.
음,
아니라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이분은 출근하는 날 이미 술 마셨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너도 그 사람을 약간 미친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야?
아, 제가 볼 때는 그게 <clears throat> 맞습니다.
제보자님은 힘들어하는데, 그래도.
이게 최초 목격자이자 신고자인데
네.
음.
이렇게 사건을 종결시킬 수가 없거든요. 한 번은 가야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사람이 죽은 거면 참고인 조사 정도는 합니다.
예, 합니다.
예.
그쵸.
근데 내가 볼 때 그 기억이 없어, 이 내용이. 안, 안 간 것처럼 얘기할, 어, 그냥, 어.
아, 블랙아웃이 한 번씩 오시는 건가?
그니까. 애초에 뭔가 기억이 중간중간에 좀 빠져있는 게 내가 볼 때 이분 애초에 귀신을 좀 봤어.
만약에 네가 말한 대로 신고한 것만 여기 내용에서 빼잖아?
예. 네. 네.
그러면은 귀신을 보는 사람은 맞아.
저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했는데
네.
네네.
네.
이분이 저는 모든 게 다 맞다고 생각해요.
네.
그냥 이분이 받고 그 주취자가 사망한 것까지 확인을 못하고 그냥 어쨌든 일일이에 신고를 했고 그게 다 맞다.
네.
근데 어쨌든 지금 이분한테 그 죽은 남자가 계속 나타나는 거잖아요.
네.
네.
이분은 어떻게 하면 좋아 막 지금 힘들어하는 게 사연이고, 저는 이분한테 오히려 한번 진지하게 대화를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
네.
왜냐하면 저는 나타나는 이유가 영가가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해요.
아.
네, 그때 신고를 안 해주면, 안 해줬으면 그 추운데 죽은 상태로 더 오랫동안 방치됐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음.
그때 나한테 나를 신고해서 발견하게 해줘서 고맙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알다시피 영가가 그렇게 자기 의사를 잘 전달하지 못하잖아요.
음.
네.
음.
네, 말을 뭐 막 한다든지 고마워 이런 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거잖아요.
음. 음.
자기가 말을 하건 아니면 뭐 무속인을 통해서건 이 사람한테 너 무슨 이야기를 나한테 하고 싶어서 오느냐고 진지하게 한번 이야기를 듣는다면 저는 오히려 영가가 고마워한다라는 걸 알게 되고 그러면 좀 안심하게 되지 않을까?
음.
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그러기엔 너무 침대 밑에 자주 출몰을
어, 그럴 수도 있.
어, 침대가 뭐 이렇게 좀 기대기가 좋아.
우리가 어, 어 이렇게 뭐 무섭지 않나요?
<laughs> 자기, 자기, 자기 입장에서는 원래 죽었을 때 모습을 그대로를 좀 재현하고 싶은데 뭐 기대려고 하면 뭐 그런 게 제일 좋은 건지.
네. 네. 어, 음, 그죠.
아무튼 저는 좀 그런 식으로 해서 제보자님을 좀 안심시켜드리고 싶어요. 네.
음, 아, 저도 좀 그렇게, 그런 케이스인데,
어. 어.
네.
여기 내용 보면 정신병원도 가보고 무당도 불러봤지만, 그거를 뭐 뭔가 해결을 못했다.
음.
뭐 무당이 사짜일 가능성도 있겠지만, 이거는 자신이 만들어낸 환상일 가능성도 없지 않아
네.
아, 없지 않아 있다.
있다. 네, 왜냐면은 무속인이 왔으면 그래도 뭔가 조금은 핀트를 잡지 않았을까?
어.
음.
라는 건데 무속인이 와서도 다른 소리 하고 있고 뭐 해, 하면은 살짝 그런 부분도 있고, 아니면은 그 귀신이 그 정말 우리가 흔히 롤 하면 backdoor라고 하잖아요.
음.
<laughs> 예, 그 무당 없을 때만 이렇게 공격하고 무당 오면 싹 도망가고 좀 그런 뉘앙스의 좀 그거일 수도 있고.
아.
아, 근데 형님, 저도 작가님이랑 비슷하게는 생각했었는데 그거 생각해보니까 종결됐다 했잖아요, 사건이.
어, 예,
음. 가족들이 보통은 최초 목격자가 누구냐고 한번 조사 한번 해볼 수 있냐고 요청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애초부터 가족이 없거나 이제 떠돌이 생활 하시는 분일 수 있는데, 그때 어떻게 보면 전화 한 통이 이 사람한테는 손을 내밀어준 사람이잖아요.
음, 그지, 그지.
음.
그래서 고마움을 표시했을 것 같다는 말, 생각은 했는데 침대 밑에도 있고 이렇게 했다 했잖아요. 이렇게 나한테 도움의 손길을 준 사람이면 이 사람한테 어느 정도는 기대도 되겠다. 조금만 따뜻한
어,
어, 영, 영가가 돼서도.
시내면.
그러니까 보따리 내놓으라는 거지.
네.
구해줄 테니.
그쵸 형님, 또 어떻게
<laughs>
계속
보면.
어,
네, 근데 이 사람한테는 정말 민폐인데 이제
도와달라는 건가?
영, 영가 입장에서는.
예, 작가님 말한 것처럼 좀 대화로 해서 돌려보내면 되는데.
그냥 천도제라도 한번 해라.
네.
네가 돈 주고.
네.
음.
야,
그런가요?
아니면 밖에 저렇게 쓰러져 있었던 게
못됐다, 씨.
네.
갈 곳이 없으니까.
그니까요.
하긴 옷차림새도 사실상
맞지, 갈 곳이 없으니까.
예.
그렇죠.
안 맞으니까.
약간 좀 돈 없는 노숙자 느낌이었어요.
예.
네.
그래서 갈 곳이
네, 맞아요. 네.
네.
필요해서 따라 들어왔다?
아니, 생각해보면 그 추운 날 후드 하나만 입고 있었다고
예.
예.
했잖아요.
예.
이게 요즘 시대가 도와줬는데 그게 문제가 되는 사회다 보니까 영가도 이런 뻔뻔함을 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네요.
많기는 하죠, 형님.
이게 지금 사실상 우리가 도와줘야 되잖아요. 같은 국민으로서 좀 지나가다가 다치면 괜찮으세요?
그쵸. 네.
한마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어, 악용하는, 영가조차도 이렇게 악용한다는 거는 정말 좀 저는 예, 좀 뒤지게 맞아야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악용한 사람 많죠. 음. 영가도 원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예.
네.
윤시원을 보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로보스 시장님?
네, 그 제보자님 언제든지 한번 연락 주시면 침대 밑에 제가 염전밭을 만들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와, 레전드다.
예.
이거 진짜 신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고 있다면.
예. 와, 이거 진짜 이 어린 여성분한테 진짜.